장유빈은 티샷 잘 나왔고 남은 거리 이백삼십오 미터입니다. 자, 이게 조금 내려갈 수 있어요.
오, 네. 내려가야 되는데 아, 여기서 멈추네요.
와,
네.
이게 조금만 흘러갔어도
아, 지금 마지막에 조금 공이 흔들리는 모습이 보였는데 아, 경사를 타고 내려가지 못했습니다.
왼쪽을 상당히 많이 보고 있습니다. 장유빈의 이글 시도.
아, 네.
잘했네요.
순간 깜짝 놀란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예, 안 되라고 또 외치시는 분의 소리도 들렸고요.
네.
장유빈은 뭐 버디 성공해놓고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네. 이 각도에서 보면은 왜 장유빈 선수가 저렇게 왼쪽을 많이 보고 퍼팅을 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그 세컨 샷이 왜 안 내려왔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고요.
아, 그렇죠. 네, 저는 멈췄다가 끝에 다시 공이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서 아, 흘러내려가지 않았나 했는데 그게 또 저기서 멈췄습니다.